안녕하세요. 어, 구약성서의 세계 이제 오월 십육일 어, 강의가 나가고 있습니다. 어, 지난주까지 이제 홀로 남은 유다 왕국과 포로기 예언자들 이제 예레미야까지 봤고요. 오늘은 이제 그 포로기 상황을 좀 보고 역사적인 상황을 좀 보고, 그다음 이제 포로기 예언자 이제 에스겔, 그 다음에 어, 제이 이사야, 이사야 사십 장부터 이제 오십오 장, 그리고 이제 포로기 이후 예언자 제삼 이사야, 이사야 오십육 장부터 육십육 장 보고, 그리고 나서는 이제 어, 포로기 이후에 이제 학개, 스가랴, 말라기 같은 학자 그 예언자들이 제이성전 시대 이제 그 제이성전 건축과 더불어 포로기 이후 시대에 어, 어떠한 또 이스라엘의 새로운 공동체를 이끄는지 이제 그걸 보면서, 그러면서 이제 아, 우리가 역사서 신명기 역사, 신명기적 역사서를 쭉 봐왔는데, 이제 이 포로기 이후에 이제 그 역사적인 상황 속에서 또 새롭게 써지는 역대기 역사서에 대해서도 우리가 좀 한번 쭉 살펴보고, 그다음에 에스라 느헤미야까지, 그래서 포로기 이후에 제이성전 시대 때 그 유다 공동체 내지는 예후드 공동체라고 하는 포로기 이후의 공동체가 어떻게 또 어, 새로운 종교 개혁을 단행하는지, 어, 그 이제 오늘까지 보면은 그러면 이제 구약 성경에서 나타난 구약 성서 시대 이제 말라기까지, 그다음에 에스라 느헤미야의 어떤 종교 개혁까지 이제 보면은 구약 성서 시대는 이제 마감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 주에 이제 그 제이 경전이라고 하는 이제 외경에 대해서 우리가 좀 볼 거고요. 그리고 나서 어, 이스라엘의 또 예배와 시편에 대한 것, 대부분이 이제 제이 성전 시대의 이제 찬송가, 또 기도문, 또 어, 예배를 드릴 때 입술로 드리는 찬양해서 어, 시편이 그렇게 정리가 되는데, 어, 그런 것들을 이제 다음 주에 보게 되고, 그 다음 주에는 이제 이스라엘의 지혜운동과 지혜문화, 그리고 나서 이제 신구약 중간 시대 이렇게 어, 쭉 이제 구약성서 이제 개론 과목이기 때문에 이제 전반적으로 쭉 지금 훑어보고 있습니다. 일단 이제 그 오백팔십칠 년에 어, 바빌론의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이제 남유다는 어, 멸망하고 말고요. 그리고 나서 예레미야가 예언한 대로 이제 그 포로로 이제 끌려가서 어, 이제 포로 시대를 이제 살게 되는데, 그 포로기 상황의 특징이 한 어, 네 가지로 우리가 이제 그 포로 시대를 좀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로는 어, 바벨론 포로 시기는 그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던 이제 앗수르 제국에 비해서는 그런 잔인한 정책보다는 어, 자기네들의 자체적인 어, 삶을 어, 허락을 했어요. 그래서 자신의 집을 지을 수 있었고 또 자신의 거주지, 거주지에서 경제 활동이 활발하게 이루어짐으로 부를 축적하는 사람들도 있었다. 그게 이제 어, 포로기 어, 그 아시리아 제국의 포로 정책과는 다른 그런 바빌론의 이제 그런 어, 좀 유화적인 그런 어, 그 정책으로 말미암아 그 포로로 끌려갔던 그 남유다 백성들이 어, 자신들의 이제 자치적인 공동체를 또 형성해 갈 수 있었던 것을 이제 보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어, 그 아무래도 남유다의 이제 리더 어, 계층들이 이제 끌려갔기 때문에 어, 그들은 어, 쉽게 그 어떤 혼합주의, 그 바빌론의 이방 문화에 이제 젖어들기보다는 어, 스스로의 정체성을 구별하려고 어, 노력을 했다. 그래서 어, 자폰을 피하고 어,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그런 정체성을 유지하, 정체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것을 이제 보게 되고, 그러한 노력이 일환으로 이제 우리가 이제 다니엘서가 어, 그렇게 이제 어, 다니엘과 어, 그 그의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아, 그렇게 어, 바빌론 포로살이에서도 이제 구별된 삶을 이제 사는 것을 이제 묘사하잖아요. 물론 그 다니엘의 그 묘사된 배경은 이제 이 바벨론의 포로살이이지만, 어, 그러나 실제적으로 그 어, 것이 다니엘이 써진 것은 이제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 사 세 그 헬라 시대 때 이제 쓰여진 거지만, 그러나 어, 그들의 어, 말씀 전통들이 이어져 내려오는 것을 그들의 유산을 통해서 봤을 때에는 어, 바벨론 포로살이에서도 이렇게 정체성을 어, 유지하려고 이렇게 노력을 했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 어, 요게 이제 주, 중요한 부분인데요. 어, 그들이 믿었던 야훼 종교에 대한 심각한 반성과 위기의 시대가 바로 이 포로기 시대입니다. 그래서 왜 우리 어, 남유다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셨던 야훼께서 우리가 철저하게 이 이방 어, 갈대아인들 바빌론에 의해서 멸망하는 것을 어, 지켜만 보셨느냐. 그러니까 야훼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어, 그 제국의 신 마르둑에 비해서 약한 것이냐. 어, 거기에 대한 이제 반성이 있으면서 그러면서 어, 새롭게 그들의 이스라엘의 신앙의 역사와 신앙의 전승을 어, 새롭게 정리를 하게 되죠. 그래서 그들이 새롭게 발견한 사실은 하나님 책임이 아니라 자신들의 책임이었다고 하는 것.
그리고 모세가 이렇게 오경을 통해서 신신당부했던 하나님 계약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지 못했다고 하는 것에 대한 처절한 반성이 이 시기에 이제 이루어지게 되지요. 그리고 그러한 처절한 반성은 어, 결국은 신명기 역사가들에 의해서 다시금 그들의 역사를 여호수아부터 사사기, 사무엘상하, 열왕기 상하를 어, 다시금 정리하게 함으로써 어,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어, 순종하는 어, 그러한 어, 왕들은 어, 어, 풍성하게 어, 그렇게 강하게 어, 강성할 수 있었으나 그들의 역사를 돌이켜보건대, 그러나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했고 또 모세의 명령대로 어, 우상 숭배로부터 철저하게 어, 경건성을 지키지 못했기에 혼합주의와 우상 숭배로 인해서 결국은 멸망했다라고 하는 그들의 역사를 그들이 처절한 반성 가운데 이 시기에 이제 작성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러, 그걸 통해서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의 어, 그 포로로 끌려왔던 세대들에게 미래의 회복의 선포, 왜? 예레미야나 그 다음에 이제 예언자들이 어, 하나님의 회복의 선포, 남은 자들의 사상을 계속해서 어, 선포를 해왔기 때문에 그 말씀대로 그들이 이제 회복되었을 때에는 이전에 어, 선조들의 그런 실패한 어, 어, 신앙의 전철, 역사의 전철을 밟지 아니하고 어, 새로운 어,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리라 하는 이러한 이제 신학적인 처방과 비전과 어떤 새로운 blueprint가 이 시기에 이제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그리고 어, 사실은 그 야외 유일신 사상이라고 하는 거, 유일신론 자체도 이 포로기 시대 때 완성이 되는 것이 아니겠느냐, 이제 학자들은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는 어, 우리가 왕정 시대에도 쭉 어, 봤지만 어, 계속해서 산당들이 있었고요. 철저하게 바알과 아세라 우상 숭배가 근절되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이유 자체가 뭐냐 하면은 그들이 사실은 어, 유일신론이라고 하는 거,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팔백오십 선지자들과 그렇게 대결을 벌일 수밖에 없었던 상황들, 그걸 봤을 때는 아직 그 분열 왕국 시대에는 완벽한 유일신 사상이 확립이 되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clears throat> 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살펴봤지만 북이스라엘의 그 어떤 신앙 전통이 저 아래 세일산, 어, 그 다음에 그 어떤 시내산, 그 시나이 반도까지 내려감으로 이제 호렙산까지 이제 엘리야가 나중에 이세벨 피해서 이제 이렇게 어, 남쪽 그 먼 곳으로 그렇게 어, 순례 여행을 떠나는 것 자체가 여전히 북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그 하나님께서 어, 그 이제 시내산 호렙산을 통해서 이제 어, 임재하시고 그리고 그 어, 호렙산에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그들의 그 여정 가운데 쿤틸렛 아주르드라고 하는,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어떤 나그네들의 여각, 어, 여인숙, 그러한 곳에 새겨져 있던 어, 야, 어, 야훼와 그의 아세라라고 하는 이러한 어, 그 글귀들을 볼 때에 어, 북이스라엘의 그 신앙 전통, 종교사의 어떤 전통들이 여전히 다신론적인 야훼와 그의 여신, 그의 배우자 여신 아세라라고 하는 것을 어, 이야기할 그런 정도로 아직 다신론적인 그러한 모습들이 이제 북이스라엘에 횡행하고 있었고, 남유다 자체도 결국은 북이스라엘이 아수르제에서 멸망할 때에 남유다가 어떤 히스기야의 종교개혁, 요시야의 종교개혁을 통해서 산당을 없애려는 노력을 했으나 결국은 그들도 그런 다신론적인 가나안 문화와 철저하게 구별되지 않음으로 결국 멸망하고 말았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쭉 보게 되고 그 예언자들의 심판 선포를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어, 그러한 상황 속에서 이제는 어, 철저하게 어, 야훼 유일신 신앙을 이 포로기 시대 때 그들의 역사를 반성하면서 어, 세워나가, 굳건하게 구체화시키고 어, 세워나갔다고 하는 것을 이제 볼 수 있게 되죠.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바로 그 제사장, 소위 제사장 사가라고 하는, 어, 그러니까는 그 창세기 일 장에, 어, 창세기 일 장은 제사장 사가에 의해서, 그 다음에 창세기 이 장 사 절 이하부터는 그 야훼 사가에 의해서 이렇게 써지는 것으로 이제, 어, 그, 어, 기본적인, 어, 문서 비평자들은 이해를 하게 되는데, 그런데, 어, 사실은 그 다신론적인 사회에서의 창조 신화는 어, 그 바빌론의, 어, 에누마 엘리시, 엘, 에누마 엘리시, 그게 이제 바빌론의 창조 신화인데, 거기에서도 보면은, 어, 빛의 신 마르둑과 어둠의 신 티아맛이 서로 싸우면서 결국은 빛의 신이 어둠의 신을 물리치고 티아맛의 그 시체를 가지고 반으로 잘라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 그 고대 근동 신화에서, 이 창조 신화에서 주로 나오는 이제 카오스 캄프, 무질서와의 전쟁이거든요. 그 무질서와의 전쟁을 선한 신이 이김으로 세상의 질서와 빛이 이루어지고 사, 세상에 창조되는 것으로 그렇게 나오잖아요. 이게 다신론적인 사회에서는 그런 선한 신, 악한 신과의 싸움으로 나와요. 그러나 창세기 일 장을 보면은 그런 다신론적인 풍경이 전혀 없죠. 오히려 유일신 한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궁창이 있으라, 또 궁창 위의 물과 궁창 아래의 물로 나뉘고 궁창 아래의 물은 또 어, 육지와 바다로 나뉘라. 그리고 각각의 식물들, 조, 어, 동물들 종류대로 창조가 되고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였더라. 그 기록은 어, 정말 유일신 어, 여호와 하나님의 어, 창조 어, 세계를 어, 그 철저한 유일신론적인 배경에서 그렇게 어, 창조의 서사시를 쭉 어, 선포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어, 벌써 창세기 일 장의 그 제사장 사가, 제사장 사가들은 이제 이 포로기 때 이제 활동을 한 제사장 사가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들에게 와서 완전한 유일신론 사상이 확립된 것으로 그렇게 이제 볼 수 있게 되는 게 그 창세기 일 장이라는 거죠. 그러니까는 어, 포로기 상황에 이르러서 비로소 어, 그들이 어, 그, 어, 야훼 유일신 사상을 이제 확립을 했다고 하는 거, 이제 그거를 또 우리가 이제 알게 되는 거고요. 어, 그러니까는 이제 그 이 세 번째 야외 종교에 대한 심각한 반성과 위기 시대에 오히려 하나님 탓이 아니라 우리 탓이라고 하는, 그래서 모세 율법 그의 사상을 철저하게 순종하는 것으로 이제 돌아오게 되고, 또 그들의 역사서술을 그런 어, 신명기 사가의 그 인과응보적인 사상으로 어, 기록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그들의 종교사적인 발전에서 그 유일신 사상이 이제 확립된 게 이 시기다. 요거를 이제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로 이 포로기 상황은 어, 그 솔로몬 성전이 다 무너져 내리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그들이 어, 전통적으로 레위기의 규정에 따라서 제사 드리는 걸 더 이상 할 수 없게 되는, 되는 그때에 오히려 새로운 예배와 새로운 순종의 방법이 어, 포로기 상황에서 드러나게 되는 거죠. 그것이 어, 구체적으로는 이제 이 이방인의 땅에서 어, 그들을 구별할 수 있는 게 더 이상 제사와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상황에서 그들을 구별할 수 있는 게 어, 말씀의 그 율법에 철저히 순종하는 삶이죠. 그 순종하는 삶의 대표가 할례를 행하는 일과 안식일을 철저히 준행하는 일이 이제 포로기 때 더 확립이 되는 거고 더 강조가 되는 거죠. 왜? 그들의 정체성을 이제 유지하기 위해서. 그래서 율법의, 율법의 가르침을 철저히 따르게 되고, 그 다음에 그런 할례 예식과 안식일 준수, 더 나아가서는 그 음식 규정들, 어, 그 거, 거룩한 음식들, 성결법 규정에 따라서 그들이 철저하게 구별된 삶을 살려고 노력하는 것이 또한 이 시기, 이 시기입니다. 그래서 어, 또 시편 같은 경우가 입술로 드리는 찬양, 그래서 예배소로서 또 확립되어지는 시기가 요 포로기 상황이다라는 걸 우리가 어, 기억할 수가 있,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포로기 상황을 얘기했을 때 어, 그들은 어, 오백팔십칠 년에 이제 멸망한 이후에 어, 오늘날까지도 어, 그 어, 이어지는 그들의 어떤 멸망 앞에서의 그런 실패의 역사를 끊임없이 돌아보고 어, 새로운 처방전과 새로운 어떤 어, 비전, blueprint를 그리면서 다시금 그들의 어, 회복을 계속해서 말씀을 붙들고 어, 하나님을 어, 온전히 붙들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어, 한 민족이 멸망을 했잖아요. 그리고 나서는 어, 그, 그 역사의 어, 그림자로, 역사의 이제 뒤안길로 사라져 버릴 수 있었던 어, 그러한 어, 이 포로기 시대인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그 어, 이스라엘의 역사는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었겠느냐. 어, 그냥 민족이 그냥 소멸돼 버릴 수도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그런데 그들은 철저하게 조상들이 받은 그 신앙 전통을 계속해서 유지해 왔고 갱신시켰다는 거죠. 오히려 포로기 위기의 상황에 아, 신은 없어. 야훼는 어, 마르둑보다 약한 신이야 하면서 다 그들이 떠나갔다면 지금 오늘날 이 구약 성경과 구약 성경을 또 기반으로 한 이 신약 성경이 우리에게까지 전해졌겠냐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이 포로기 시대 때 이들의 철저한 신학적인 반성, 그리고 철저하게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통해서 자기네들의 회복의 비전, 회복의 소망을 꿈꾸고 있었다고 하는 것. 그것이 오늘날 어, 유대인을 유대인 되게 할 수 있었고, 또 오늘날 그 유대인으로부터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어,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기독교가 오늘날까지 우리에게 전해지게 됐던 귀중한 그러한 어, 계기가 바로 이 포로기 시대 때 이루어졌다고 하는 것을 볼 수 있게 되거든요. 그러니까는 어, 구약 성경이 우리에게 어, 전해지지 못할 뻔했었던 그런 위기 상황이 두 번 있었던 거예요. 첫 번째는 이 포로기 상황인 거고요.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조금 이따가 이제 한 세 번째 시간에 얘기하겠지만 포로기 이후에 제이성전이 건축되고 나서도 어, 그들이 소망한 대로, 그들이 포로 시대 때부터도 계속해서 간구했던 대로 이제 하나님이 칠십 년 후에는 복역의 기간이 끝나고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것이고, 예루살렘에서 다시금 하나님의 마사흐, 기름 부음 받은 자에 의해서 새로운 영광이 회복될 줄 알았는데 그 영광이 회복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에스라와 느헤미야, 느헤미야가 페르시아 정부로부터 파견돼서 왔을 때쯤 그 제이 성전 시대의 그 예후드 공동체는 처참하게 경제적으로나 종교적으로나 신앙적으로나 모든 면에서 어, 소멸할 만한 그러한 상황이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에스라와 느헤미야에 의해서 종교개혁이 단행이 안 됐다면은 여전히 구약 성경의 전승은 거기서 스탑, 끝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위기들이 있었던 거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그것이 계속 이어져 왔다라고 하는 건 그만큼 신앙 유산에 대해서 그들이 철저하게 신앙 교육을 시켰다고 하는 거고, 그들이 철저하게 보이는 현실에 굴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그들의 어, 신앙적인 이상향과 비전을 끊임없이 추구해 왔다는 거죠. 믿음으로 말씀을 붙들고. 요것이 사실은 성경에, 성경이 이제까지 우리에게 전해져 내려왔던 그런 역사를 우리가 쭉 돌이켜보면서 우리가 어, 귀하게 어, 여기고 본받아야 할 점이라는 거죠. 현실은 다 무너져 내리지만 말씀을 붙들었다고 하는 거. 우리가 원하던 바대로 삶은 펼쳐지지 않지만 여전히 조상들로부터 받은 그 약속의 말씀을 포기하지 않는다고 하는 거. 그리고 그들을 구원하시고 그들을 이제까지 이끌었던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배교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그 하나님을 바랐다고 하는 거. 이것이 어, 포로기 시대 때 이스라엘을 여전히 그 역사를 이어갈 수 있게 했던 원동력이었다고 하는 걸 이제 보게 됩니다. 그러한 그 어, 포기하지 않는 그런 믿음이 계속될 수 있었던 어, 중요한 어, 그 어, 기능을 했던 사람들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예언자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예언자들이 이제 예레미야, 특별히 대표적으로 예레미야를 통해서 어, 그런 어, 복역의 기간이 끝나고 다시금 회복되어지는 그런 비전을 이제 꿈꾼 거고요. 그런 비전 자체는 사실은 이제 북이스라엘의 그 문서 예언자의 시초인 아모스로부터 그 남은 자 사상을 이야기하면서 아모스는 심판 위주의 선포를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은 자 사상이 아모스에게 분명히 드러나거든요. 그리고 그 남은 자 사상이 호세아에 있어서 그 하나님의 인애의 사랑, 포기하지 않는 사랑이 더욱더 강조되면서 그게 예레미야까지 가게 되고, 그리고 이제는 그 예레미야와 호세아 같은 경우는 북이스라엘 전통의 이제 예언자였다면은 이제 지금 어, 보게 될 에스겔, 에스겔은 이제 어, 남유다 예루살렘의 제사장적 예언자로서의 어, 모습을 우리가 이제 보게 됩니다. 그리고 에스겔은 실제로 포로기 이제 제일 차 포로기인 오백구십칠 년에 그 고니아 그 여호야긴 왕이 이제 어, 어, 포로로 끌려올 때 같이 끌려왔던 그런 어, 제사장적 예언자거든요. 에스겔이 포로 시대 내내 어, 그들 그의 주변의 장로들이 모여서 오늘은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이 무엇, 무엇이었습니까? 그래서 그 포로 공동체에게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과 어, 신앙적인 유산을 계속해서 어, 전해주었던 게 이제 에스겔 예언자가 되죠. 그러니까 에스겔 예언자의 활동 연대는 어, 기원전 오백구십삼 년부터 오백팔십육 년까지. 그러니까는 어, 제일 차 포로로 끌려와서 제이 차 포로 이제 오백팔십칠 년에 완전히 멸망하잖아요. 그 사이, 그 어간에 어, 그가 활동한 걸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겔의 이제 구성을 보면은 어, 에스겔은 일 장에서 이제 삼 장까지가 이제 소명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움직이는 보좌에 대한 환상을 보고요. 어, 더 나아가서 이제 파수꾼으로서의 예언자의 사명이 이제 어, 그렇게 드러나는 소명, 소명, 소명장으로서 어, 에스겔이 이제 꾸며지고 있는데, 특별히 이제 에스겔 삼 장 십칠 절, 에스겔 삼 장 십칠 절에 보면은 에스겔은 이제 파수꾼으로 이제 부르심을 받는 장면. 반면에 이제 예레미야 같은 경우가 파수하는 나무로 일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에 그렇게 이제 보여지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어, 하박국 같은 경우, 이제 하박국 같은 경우도 이제 포로기 어, 요 이제 들어갈 무렵에 이제 활동했던 학자로 이제 그런 어, 예언자로 보게 되는데, 왜냐하면 하박국이 이제 갈대아인들의 침범에 대해서 하나님께 어, 이제 호소하고 항변하는 모습이 어, 그 일 장 후반부에 나오잖아요. 거기서 이제 어, 그 갈대아인들의 어, 그 침탈 앞에 왜 하나님의 담다, 어, 잠잠히 계십니까? 하나님의 어, 계약의 백성들을 좀 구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하박국 외쳤을 때 어, 하나님께서 무슨 유명한 말씀을 하시죠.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게 이제 나중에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이제 바울 사도가 받는, 그러니까 그런 장면이 이제 하박국에서도 나오는데, 근데 하박국은 어, 높은 망루에 올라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는 자로. 그러니까는 지금 이제 에스겔이나 예레미야나 하박국 같은 경우가 뭔가 어, 예언자의 사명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 누구보다도 먼저 듣고 그것을 전하는 자, 파수하는 자가 처음 그, 어, 전쟁의 그 기밀을 발견하고 알려주는 것처럼, 이게 뭔가 이 세상에 일어나는 일들에 가장 앞서서 그 일들의 전조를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백성들에게 그것을 선포하고 일깨우는 그런 사명이 있다라고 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는 이런, 이런 걸 보더라도 에스겔 파수꾼, 예레미야는 파수하는 나무, 하박국은 높은 망루에 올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 이 장 일 절에 보면 기다리고 있는 거, 남들이 듣지 못하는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분별할 줄 아는 지혜와 혜안을 가진 자들이다. 이게 어, 예언자들이다. 그래서 제가 예언자는 높은 안테나를, 안테나를 높이 세우고 이 세상에 그, 어, 옳고 그름과 어, 이 세상에 이제 어, 어떠한 방향으로 어, 흘러가는지를 어, 가장 먼저 감지하고 또 백성들을 일깨워야 되는 사명이 있다라고 하는 걸 이제 어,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실제로 어, 이것이 가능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어, 예언자들이 어, 자기네들이 뭐 대단한 어떤 그런 혜안이 있고 통찰력이 있어서 뭐 대단한 사상가와 철학가라서 그걸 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비밀을, 이 세상의 경륜을 깨닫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오늘날 어, 우리 이제 목사님들 같은 경우도 어, 이제 열심히 성경 공부하시고 성경 해석하시고 말씀을 붙들고 어, 우리 성도들에게 선포해 주시면서 하나님의 뜻으로 인도를 하셔야 되는 사명이 있는데, 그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기 위해서는 어, 이 영적인 아테나 높이 올리고 늘 하나님의 제단에 꿇어 엎드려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된다고 하는 거죠. 그러한 과정들이 예레미야의 그 눈물의 탄식의 어떤 그런 어, 기도에서도 드러나게 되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이사야 같은 경우도 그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의 그, 어, 그, 어, 거룩한 그 divine assembly 천상회의에 참여하는 그런 경험들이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 에스겔 같은 경우는 이제 보면은 어, 에스겔 그 이제 마른 그 어, 골짜기의 그 뼈다귀들이 어, 그렇게 일어나는 환상들, 그 다음에 하나님의 제단으로부터 물이 어, 쫄쫄쫄 흘러나와서 온 땅을 적시는 그런 환상들, 이런 것들이 그들의 깊은 기도와 하나님 만남을 통해서 그렇게 새롭게 이제 구현되는 거거든요. 어, 그런 면에서 우리가 오늘의 예언자로서 깊은 기도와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 그런 살아있는 영성이 얼마나 중요한가, 요거를 이제 보게 되는 거죠. 아, 그리고 나서는 이제 그 소명장이 그렇게 일 장부터 삼 장까지 펼쳐지고, 심판 선포가 바로 이제 이 사 장 일 절에서 이십사 장까지 쭉 펼쳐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방 족속들에 대한 예언, 열방에 대한 심판 선포, 이게 계속해서 모든 예언자들에게 나타나는데, 아, 이십오 장부터 삼십이 장까지. 그리고 나서 회복에 대한, 예, 심판 다음에 이제 회복에 대한 예언이 늘 나타나는데, 에스겔 같은 경우는 삼십삼 장에서 삼십구 장. 그리고 나서 새로운 공동체의 비전이 사십 장부터 사십팔 장이다. 자, 이렇게 에스겔이 구성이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어, 두 번째 시간에 가서 에스겔의 사상 잠깐 살펴보고, 그 다음에 또 제이 이사야, 제삼 이사야 이제 살펴보고, 어, 그리고 나서는, 어, 역대기 역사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